아, 어쩌라고요. 아, 씨발 어쩌라고 그래서. 때려요. 때리라고 씨발. 그리고 난 경찰에 신고하면 되니까. 아니, 우리 엄마 아빠가 나 전화 안 받는다고 몇 번을 말해. 우리 엄마 아빠가 손 놓은 자식이라고 나. 에? 아, 근데 씨발 어쩌라고 나한테. 아니, 톡 까놓고 말해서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? 에? 말해봐요. 담배 피는 게 뭐가 나쁜데? 뭐. 내가 뭐 다른 애들한테 권유를 하기로 했어? 아니면 뭐 때리기로 했어? 빼내기로 했어? 왜 나한테만 지랄인데, 씨. 아, 족같네. 아, 그래요. 때리라고요. 치라고. 여기 치라고. 치라고. 왜 안 쳐? 못 치죠? 못 친데 왜 지랄이야. 짜증나게. 족같은 년이 진짜 하지도 못할 거면서 말, 아. 아, 좀 놓으라고, 씨. 아, 씨. 아.